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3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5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위원님들 안녕하십니까? 본위원회로 회부된 기금안과 예산안에 대한 축조심사 및 계수조정을 실시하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안성시 환경기초시설 설치 주변마을 주민자녀 장학기금 운용계획 변경안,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그러면 효율적인 심사를 위하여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정회 중 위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증액사항이 있었던 예산안에 대해 자료를 배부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일반 회계 예산 중 예산이 증액되는 사항에 대하여 지방자치법 제142조의 규정에 따라 전략기획 담당관 및 담당부서인 환경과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환경과장님의 보충 설명을 듣겠습니다. 환경과장님 발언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당초 그 수소연료 전지차 구매 지원에 대한 예산을 감하려고 했으나 저희가 예산 제2회 추경 제출할 때에는 그 수소차의 지급액이 11대가 지급이 됐는데요. 8월 달에 이제 현대차에서 그 프로모션이라고 해가지고 그 새로운 차량이 나오면서 디올뉴 넥소라는 차량이 최고 출력이 좀 높고 트렁크가 크고 승차감 및 공간 활용 개선이 되면서 초기의 구매 부담을 줄인 프로모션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8월 달에 갑자기 18대가 증가가 됐고, 그리고 지금 대기자도 15대 정도 있는 상황으로 해서 경기도 국비 지원 매칭 비율인 만큼 시비를 좀 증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황영주 전략기획 담당관님, 일반회계 환경과 소관 세부 사업명 수소 연료 전지차 구매 지원에서 당초 시비 4억 5천만 원을 감액 요청하였으나 수요 예측 미비로 부족액을 2억 6,250만 원을 증액하고자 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전략기획 담당관 황영주입니다. 네, 동의합니다.
네, 황영주 전략기획 담당관께서 동의하셨습니다. 황영주 전략기획 담당관님 이하 공직 환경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기배부해드린 2025년도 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수정 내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도 기금운용계획 변경안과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수정하실 사항이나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안성시 환경기초시설 설치 주변마을 주민자녀 장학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본위원회로 회부된 기금안과 예산안에 대한 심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위원님들 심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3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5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